예, 달리는 토끼입니다. 아, 여기요. 우곡성지 왔어요. 우곡성지. 제가 날마다 올리는 칠극이 여기 있네요. 칠극에 대하여. 한국천주교의 첫 수덕자 농은 홍유환 선생님이라고 있네요. 십자가의 길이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보죠, 한번. 써있어요. 농은 홍유환 선생 묘소길. 가보죠. 홍유환 순교자 헌향비. 농은 홍유환 선생으로부터 비롯된 풍산 홍씨 문중의 신앙적 가치는 조선 후기 변혁기에 이 땅에 그리스도교 복음의 씨앗을 내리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으며 또한 모든 신앙인들에게 가히 귀감이 된다. 홍유환 선생은 한국 천주교 최초의 수덕자이다. 비록 세례는 받지 않았지만 1742년 16세에 당대 유학자 성호 이익 문하생으로 입단하여 서학, 특히 천주학에 높은 깊은 관심을 가졌다. 1757년부터는 권철신, 이기양, 홍낙민과 더불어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들여와 신앙 공동체로 거듭나게 할 것을 맹세하고 자신부터 먼저 신앙적 수계 생활을 시작하였다. 그러나 사회 여건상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게 되자 1775년 농은 선생은 홀로 소백산 자락 단산면 구구리로 이주하여 복음의 깊은 뜻을 실천하며 살았고, 다른 동지들을 1779년부터 천진암 주어사에서 강학을 시작하였다. 농운 선생은 강학 회원들보다 먼저 신앙생활을 시작하여 이들과도 신앙적으로 깊이 교류하면서 1785년 선종할 때까지 천주교 교리를 온몸으로 실천하였으며, 이러한 신앙적 열정은 1784년 이 땅에 천주교를 창립하는데 더 디딤돌이 되었다. 홍유한 가계 가운데 그분의 뜻을 이어 피를 흘리며 신앙을 증거한 순교자들은 13명이나 된다. 그들 중 신유박해 때는 홍유한 선생의 인척인 홍종호와 재종 조카인 홍낙민 루카, 1790년에는 임국한 중국인 주문모 야고보 신부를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한국 최초의 여성회장으로 선교활동에 앞장섰던 강완숙 골롬바와 그의 아들 홍필주 필립보, 사도세자의 부인이자 정조의 임금의 어머니인 혜경궁 홍씨의 동생 홍낙임, 이렇게 5분이 순교하였다. 기해박해 1839년에 때는 6분이 순교하였는데 홍낙민의 셋째 아들 홍재영 프로타시오는 전주에서 참수 치명하고 그의 며느리 심조이 바르바라와 2살 난 아들 홍아기는 전주 감옥에서 옥사였으며 홍재영의 부인은 정소사도 그때 순교한 것으로 문중에서는 추정하고 있다. 또한 홍낙민의 손자인 홍병주 베드로, 홍영주 바오로는 형제는 서울 당고개에서 참수 치명하였다. 특히 이 두 형제는 1984년 5월 6일 서울 여의도 광장에서 거행한 한국 천주교 200주년 기념 미사 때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에 의해 다른 101위 한국 순교자들과 함께 성인으로 시성되어 성인 반열에 올라있다. 병인박해 1866년 때는 두 분이 순교하였는데 홍재영의 아들인 홍몽주 토마스는 1866년 3월 7일 서울 서소문 밖 영장에서 참수 순교하였고, 그리고 아들 홍베드로는 1867년 가을 전주 초록바위에서 수장되었다. 이렇게 풍산 홍씨 가문에는 문헌 기록으로 남은 순교자만도 13명이나 된다. 이에 지금의 후손들은 선조 순교자들을 현양하고자 하나 각지에 흩어져 있는 선조 순교자들의 유해를 찾을 길 없어 고심하던 중 선조인 홍유한 선생의 묘소가 있는 이곳에 13위의 신앙적 순교자를 함께 모실 것을 안동교구에 청하여 협의하였으며, 교구는 이들의 신앙적 열성을 받아들여 후손과 함께 교구 설정 40주년을 맞아 13위 순교 선조들이 순교한 각 순교터의 흙을 담아 가묘를 조성하고 비를 세워 현양하게 되었다. 이리하여 이곳은 농운 선생의 묘소뿐만 아니라 풍산 홍씨 가계 13위 순교자들을 한자리에 모심으로써 천주교 신앙의 족적을 기억할 수 있게 되었다. 이제 이 우곡의 골짜기는 이곳을 찾는 신앙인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신앙의 골짜기, 거룩한 땅, 성지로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 아멘.
이렇게 13위가 이렇게 묘소가 이렇게 있네요. 잠깐 기도하고 가시죠. 아, 이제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십자가의 길. 주 예수님, 저희를 위하여 온갖 수난을 겪으신 주님의 격상을 묵상하며 성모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걷고자 하나이다. 저희에게 죄를 뉘우치고 주님의 수난을 함께 나눌 마음을 주시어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며 성직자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모든 죄인이 회개하도록 은혜를 내려주소서. 1처. 아이고, 첩첩산중입니다. 2처, 3처. 예수님 첫 번째 넘어지심. 4처. 예수님 성모님과 만나심. 이거 오랜만에 해보네요, 이거.
6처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십자가를 짐. 6처 베로니카 예수님 얼굴을 닦아드림. 7처 예수님 두 번째 넘어지심. 8처 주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 9처 예수님 세 번째 넘어지심.
10초 예수님 옷 벗김을 당하심. 11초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심. 아휴, 좀 한참 가다가 다시 킬게요. 예, 또 올라왔습니다. 12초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심. 골고다 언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좀 이따 또 킬게요. 아유, 숨차. 13초 예수님의 성시를 십자가에서 내림. 아이고, 옷이 다 젖었네. 14초 예수님 무덤에 묻히심. 예, 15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네, 다 와갑니다. 다시 킬게요. 예, 다 올라왔어요. 어이구. 첩첩 산중입니다.
여기 계시네요. 한국 천주교 교회 최초 수독자 풍산홍 공유한 선생님의 묘. 실학자였네요. 성호 이, 아, 그 안산에 성호 박물관이 있거든요. 거기 언제 한번 가봐야 되는데. 하, 기도 한번 하고 가시죠. 아휴. 자, 십자가도 이렇게 있습니다. 홍유한 선생님의 묘였습니다. 여기는 우곡성지였습니다.